요거네요. 저 건물이 나왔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알록달록하고 요거는 아, 여기 가시죠.
예, 예.
2층 집 그거 하고요?
이 땅 다 하고 저 집 옆에 하고 저 앞으로.
여기 지금 컨테이너 바. 네, 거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보면 착공한 흔적은 없어요.
없네요. 그냥 허가만 내놓은 거 가지고.
허가 내놓고 착공계만 내놨지.
그러네요. 전혀 없는데요.
착공한 흔적, 땅이 상당히 크네. 세 동 정도는 들어가는데 여기 보게끔 되면은 저쪽에 보면 저기 있잖아요. 저기 빌라 단지가 있잖아.
와우, 그러네요.
삼진주택이라고. 예?
교수님, 여기가 지금요, 허가 내놨지만 남옥의 도로가 있다는데요. 어느 걸 도로로 또 여기다 신고를 했을까요? 요 도로는 있고요. 그 다음에 남옥의 도로가 나온다고 나오네요.
봐봐요.
건축법? 남옥의 도로 일부 포함. 건축 허가를 내면서 도로를 어디로 낸 것 같은데?
아니, 이 도로가 이게 여기 이게 잘라진 거예요.
예.
이게 넓게끔. 여기 이만큼, 저기 있는 데부터 이만큼 여기 앞에까지가 도로를 내주는 조건으로 잘라진 거예요.
예, 예.
이거 보면. 그러니까 다세대를 지려면 이게 폭이 좁다 이거죠.
그 얘기군요.
예, 그 얘기야.
건축법에 의해서 도로가 좁기 때문에.
예, 예, 잘라진 거야. 예, 나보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잘라진 거예요, 이거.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기까지 이렇게 잘라진 거예요.
예, 예.
저게 삼진주택이 임대문이 이게 다 잘 나갔나 모르겠네. 저기 전화번호가 몇 번인지 한번 봐봐요. 저 임대주택 저기, 예, 갖고 여기에 얼마에 얼마가 나가느냐만 알면은 땅값하고 뭐하고가 금방 나오니까.
예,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예.
예, 한번 보자.